네, 뭐 저는 사실 이 뮤지컬에 나온 지 뭐 마리오 란자가 불렀던 건 옛날 유튜브 통해서 많이 보긴 봤는데요. 사실 제가 알게 된 거는 저랑도 좀 친분이 있긴 한데 무슨 팬텀싱어에서 그 조민규 씨가 그 Be My Love를 부르면서 이제 좀 선풍적인 어, 인기를 끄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워낙에는 뭐 유명한 노래겠지만은 그래서 방송을 타면서 아, 저 노래는 뭔가 테너가라면 요즘에 어, 좀 대중 앞에서 음악회를 할 때마다 꼭 불러야 되는 좀 노래로 인식되지 않았나. 사랑, 사랑 노래죠. 네.
크리스마스에도 잘 어울리죠.
그쵸.
네, Be My Love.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이 항상 함께하니까요.
그럼요.
물론 예수님의 사랑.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진지 테너라서 생각이 좀 많은 편인데, 아, 제가 뭐 일부러 꼬-, 꼬시려고 이렇게 노래를 한 건 아니고 그, 그 불렀던 노래를 제 영상을 보여준 적은 있어요.
음,
음.
네, 그렇게 해가지고
잘, 잘 됐나요?
네?
잘 되었나요? 그분 아니 많이 봤습니다.
네, 헤어졌죠. 네.
이미, 이미 허다합니다. 맨날 노래 부르고 다니거든요.
그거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laughs>
어떻게 하셨지? 이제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걸 알고, 예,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가까이 주목해가지고 이렇게 좀 많이 불렀다.
좀 더 비싼 가수가 되기 위해서. 예.
어, 어, 절제.
아, 예.
네, 절제하겠습니다.
음.
제 가사가 <laughs> 키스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뭐 꼭 키스를 상상하진 않지만 <laughs> 사랑하는 여인과 어, 추억, 함께하고 싶은 추억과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어, 많이 하고요. 사실상 어, 그런 건 기본적인 베이스로 가져가지만은 어, 기술적인 <laughs> 부분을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 고음이 많이 나기 때문에 어, 아무리 키스를 하고 싶은 마음이라도 고음이 안 나면 안 되니까 네, 고음을 잘 내기 위해서 조금 더 준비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고음 잘 내는 법이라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laughs> 레슨을 통해서 <laughs> 상세하게 어, 어, 가르쳐 드릴 수는 있지만 어, 딴 거보다 저는 그냥 특히 성악가들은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고음에 대해서 많이 막히는 부분이 많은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그냥 겁 없이 내는 게 고음의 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아요. 몇 마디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음표로 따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표로 한 세 개, 네 개.
예, 한, 한 다섯 음표 정도 있습니다. 네.
근데 또 뭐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게, 예, 저, 저음의 매력이 또 있잖아요. 주로 또 이제 여성분들, 고음역 분들도 뭐 많이 좋아하시지만 저음의 그 매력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제각기의 매력이 있지 않을까.
그렇죠.
예. Be my love, for no one else can end this yearning, this That you and you alone create. Just feel my arms, the way you've filled my dream, the dream that you inspire with every sweet desire. Be my love, and with your kisses set me burning. One kiss is all I need to seal my fate. And hand in hand we find our promised land. There be no one but you for me, eternally. If you will be my love. Be my love, and with your kisses set me burning. One kiss is all I need to seal my fate. And hand in hand we'll find love's promised land. There be no one but you for me, eternally. If you will be my love.